네, 안녕하세요. 피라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방 어디지?
그럼요.
어, 참 깼고 이거 스페이스 깼고, 아, 여기요. 발명가 서트여서 현상사냥꾼을 업그레이드 시켜볼 건데요. 참, 제가 옛날에도 보스 좀 많이 했긴 했지만 여기 와서 보스 좀 많이 하네요. 아, 근데 수비수 많이 쉬었는데 발명가가 더 쉽대요. 아이고, 벌써 사, 이러다가 오 분도 타는 거 아님? 아유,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한 방 깨라. 아, 하이. 오, 버스. 어, 나무인가? 아, 여기가 버섯이고. 뭔가 이거 힌트가 있나 본데. Hello. 어, 그래, 그래, 그래. 가자고. 오우, 쟤야. 으, 사용자한테 절대 안 가, 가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쟨가? 얘인가? 야, 저기 있다. 안, 다가가네? 얘인다? 얘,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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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이거 많이 어렵네. 이거 공략을 모르겠네. 아, 저 폭탄 어떡하지? 둥글게, 둥. 아? 뭐라고? 너지? 너잖아. <laughs> 너잖아. 죽어.
오빠, 엄마, 엄마 불렀다고.
아, 그래? 엄마한테 잠깐만이라고 말해줄래? 금방.
엄마, 오빠가 잠깐만이래.
아이고, 어. 얘인가? 아, 쟤다, 쟤다. 얘다.
빨리 보내, 오빠 빨리 보내, 오빠 빨리 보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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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왜 오빠가 빨리 보내.
어야. 어야. 이렇게 하고.
엄마 화낸다, 엄마 화낸대.
아, 그냥 죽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제가 도왔습니다. 어, 저희 엄마가 부르셔가지고요. 금방, 아닌가? 아, 금방 다 다녀왔습니다. 아유, <laughs> 아, 맞다. 사실, 발명가 하는 게 개보다는 안 세거든요. 그래도 발명가 세긴 해네. 어, 이리 와. 이렇게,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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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춥시다. 오케이, 컷. 너잖아. <laughs> 너잖아. 내가 바보냐? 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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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해라, 이거만. 너잖아. 어? 쟤였네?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거 쉽게 깨는 법. 자, 점프. 이런 거 점프해주시고요. 뭐 이런 건 피해야죠. 이렇게 원으로 둘러싸이시면 됩니다. 자, 쉽죠? 자, 같이 타. 아, 못하네. 얘는 그냥 이렇게 점프, 옆으로 점프해서 피하면 되고요. 반송충은 이렇게 빙빙 돌아가 해서 이렇게 그냥 때워도 됩니다. 사실 얘가 발명가잖아요. 그러니까 체력이 약해요, 이상하게. 체력이 약한가봐요. 계속 도망치잖아요. 응, 까까. 이렇게 간단하게 피하면 되고요, 뭐. 아이고, 쉽다. 내가 상대야. 녀석보다. 어, 어, 쉽다, 이 자식아. 아, 이렇게 가운데 점프해주고, 어우, 순간 달 뻔. 이거 제, 제빌송, 아, 이건 실수 맞았다. 죽어, 죽어, 어, 어, 죽어. 어, 잠깐만. 나 저거 처음 보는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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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적이네. 어, 이 파란버섯은 안 다가지면 된다. 어, 어, 얘 이렇게 간단하게 피하고요. 얘도 이렇게 하고, 이건 그냥 옆으로 돌면 된다. 참 쉽죠? 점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는 그냥 이렇게 가까이 가면 된다. 멀어지거나 가까이 가거나 둘 중 하나죠? 사실 이 보스전이 그렇게 어려운 보스전 아닙니다. 저와, 저와 같은 피지컬이나 저보다 높, 아이고, 이거, 아, 나 창피하게. 아, 내가 창피하게 이걸 맞아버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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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이것도 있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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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명가야, 발명가야, 죽어, 죽어. 피해, 피해. 오케이, 피했죠? 아, 진짜. 영컷 점프로 가볍. 아, 맞다. 이거 느리지. <laughs> 아, 나 이거. 잠깐만, 이거 그 뭐였지? 아, 저, 저, 아, 아, 아로 시작하는 뭐였는데. 아무튼 저기 보스 정보다 오래 걸리네. 왜지? <laughs> 아, 초반에. 그래, 초반에 피가 너무 깎였어. 아, 나. 아, 이런 실수하다니. 실수가 많나? 아무튼 다시 가자. <laughs> 아유, 미안하다. 발명가야, 너도 귀찮지? 사실 얘 처음부터, 아, 맞다! <laughs> 자꾸 왜 이러지? 어, 찾았죠? 부스터 한번 쓰고. 자, 다시 에이아이는 그냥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하면 되고요. 이렇게 피하고, 여기 그냥 모여있으면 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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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요. 계속 떼요, 계속 떼요, 계속 떼요, 계속 떼요. 야, 뭐하니?
정해진 패턴대로 움직이고요. 그냥 이건 아래로 점프해주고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둥글게 멀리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저처럼 맞습니다. 그지 같죠? 아, 내가, 내가 더 세. 아, 이건, 이건, 아, 이거 아닌데. 아, 맞다. 이거 거의 제한 있었지? 이러면 절대 못 때리죠? 아. 이런 거, 아, 진짜. 아, 요즘 왜 이러지? 나 이거 깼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자꾸 왜 실수를 하지? 저. 어우, 집중하자. 집중, 빡찜 집중할게요. 아, 왜, 아, 지금 이 네 번째인가? 어, 네 번째 맞나? 맞, 맞, 맞나? 아, 모르겠다. 얘는 빙글빙글 돌아가며 때리고요. 터질 때는 다 때려보면 된다. 그 다음에 너지, 너잖아, 너잖아, 너잖아. 이건 참 쉽죠? 신, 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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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잖아. 쟤 뭐하니? 이런 건 그냥 이렇게 옆으로 피하면 되고요. 이건 피하시고, 아이고, 이렇게 커브 꺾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때려주세요. 근데 템포 천천히 하셔도 돼요. 무리하면 그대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때려주시고요. 그러면 가급적 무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다면 발명가에게 집니다. 예. 이 싸움은 말이죠. 예. 아. 저희는 주먹으로 싸우고 얘는 무기로 싸우고 참 그리하죠. 자, 여러분들, 제가, 제, 이거 공이, 어, 다음 영상에도 나와있으니 걱정 마세요. 자, 버섯 포자 피하는 법. 옆으로 돌면 됩니다. 그리고 떼세요. 그리고 또 떼어요. 버섯 포자 옆으로 피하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옆으로 피하세요, 무조건. 공, 대부분 공격들은. 그렇다면 버섯 포자도 이렇게, 아우, 거의 안 맞습니다. 참 좋죠? 자, 버섯 포자 옆으로 피하세요. 예매해주세요. 아니, 레노, 이렇게, 이거는 점프해서 피하시고요. 아이고, 이런 것도 잘 피하시고요. 이런 거, 이거 꽤 아픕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야, 계속 때리세요. 계속, 계속, 계속. 괜찮아요, 괜찮아. 이런 거는, 아, 맞다. 이거는, 이건, 아, 맞다. 이거 점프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된다. 제가 생각했는데 점프가 안 됐었어요. 죄송해요. 전 점프가 안 되고요. 전 그냥, 아!
저건 그냥 나보다 늦, 저, 저희 속도보다 느리니 걱정 마세요. 그냥 돌아요. <laughs> 돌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고, 너무 쉽죠? 사실 뭐 몇 번 죽었긴 한데 그래도 여유롭게 하니까 괜찮겠죠? 자, 어디 보자. 나의 목표. 나의 목표를 찾아라. 어, 그, 아, 찾았다. 아, 실수? 아, 맞다. 이거 <laughs> 이렇게 해서 되지. 네, 사실 공략이고 뭐고 그냥 제 실력으로. 경계 뭐예요? 아! 그냥 공략 뭐예요? 그냥 운에 맡기면 돼요. <laughs> 사실 이 게임은 운, 운빨 실력빨도 있고요. 그래도 보스전 꽤 쉬워요. <laughs> 저도 처음 하시는데 바로 깼잖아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묶어놓고 쏘고. 아니, 비켜 나와! 여러분, 이 능력, 아이고, 이거 각성 능력이 꽤 좋습니다. 버블 쉬워요. 그냥 내 실력이 안 좋지. 아이고 진짜. 놓고요. 상이야. 이렇게 콤보 써주시면 돼요. 아, 맞다. 버블, 얘 버블이지. 버블 아픕니다 꽤. 피하세요. 보상이 조금 짜짜진 않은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피어 죽어라. 오케이. 아, 잠깐만. 이 이대일 에바예요. <laughs> 아, 나 진짜. 어디 보자. 저기 있다. 어, 저기 안에 있나? 아, 여기 위에 있네. 뭐지? 죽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실력도, 아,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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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저거 죽여볼. 여러분들, 어? 이겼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제발. 어? 잘못 잡았. 여러분, 각성 능력 좋습니다. 꼭 써보자. 아, 잠깐만! 뼈야, 죽을래? 어디로 이동한 거야? 여긴가? 여기다. 내 거야! 아, 아, 잠깐만! 아, 예, 아무튼. 솔직히 그분이한 이런 능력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보상도 뭐, 자, 이런 경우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그래도 꽤 좋습니다. 아, 얘 죽여볼라. 진짜 저 뼈 자식이. 아, 잠깐만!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맞다. 얘. 아, 뼈인 거 자꾸 까먹네. 어, 어, 내가 더 실력 좋아. 어, 딱대. 어, 계속 맞자. 아, 탕이야.
이래업 해주면 된다. 그럼 이동 속도에 제약이 생겨서요. 아주 쉽고 빠르게 죽일 수 있습니다. 참 사기죠? 음, 음. 얘네. 얘. 안녕하십니까. 정보업체에서. 아, 쟤인가? 아, 쟤. 쟤네 쟤야. 현상금 사냥꾼이다. 묶었죠? 바로 묶었죠? 아, 이제 떨어뜨리면, 아우, 보상이 맛있다. 이렇게 사람 찾는 맛도 재밌습니다. 꼭 각성하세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도 또 봅시다. 안녕.